우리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스토리클랜 부마스터 대회 다시 돌아왔죠. 일단 첫 번째 우리 샤트 선수 대 우리 먹보 선수. 일단 삼 회자 총 세 명밖에 없어가지고 일단은 습지 선수는 결승 이미 진출했습니다. 네, 부전승으로. 일단은 네, 갑시다. 상금은 또 달선 또 워낙 큰 손이기 때문에 씨팔, 씨팔 로지. 와, 미쳤다. 공 하나 더 붙이는 인성. 자, 이렇게 인성 좋은 마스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가볼게요. 가구 한 마리. 네, 가구 한 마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가구 한 마리. 가구. 샤트님 이겨라, 샤트형 져라. 열심히 할게요. 아, 샤트 개노잼. 버커 실력대로 실력대로 하겠습니다. 참고로 먹보, 그럼 버블컷 이십칠입니다. 이십칠 위. 샤트는 그냥 아무것도, 어, 자, 이거 시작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상글 일단 슬쩍 바꿔주고 다시 이렇게 구랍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이름 여러분들 경기장입니다. 경기장 같은 경우 일단은 샷발, 센스 모든 게 다 갖춰져야 이기는 거죠. 예, 바로 또 여러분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마, 아, 템은 샤트가 좀 더 좋네. 일단은 먹보 선수 버블컷 이십칠 위 현재. 샤트도 뒤로 가지고 캡셀샷, 이분 캡크샷. 오, 오, 봤죠, 봤죠, 봤어요. 어, 한 대. 어, 캡셀샷 튀어, 튀어. 와, 샤트 선수 판케. 캡셀샷 역시 약간 사기죠 여러분들. 돈만 많으면 이긴다. 역시 버블파이터. 하지만 여러분들 템이 안 좋아도 실력이 좀 이길 수 있겠죠. 일단은 현재 일 대 영이고 위치를 모르면, 어? 반대로 가죠, 반대로? 나 아마도 두 분 다 아마도 방불할 거예요. 일단은 폭탄 두 개 날리고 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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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디치 샤트 선수! 일단 샤트 선수 같은 경우는 저희 클랜, 아 뭐야, 저희 유튜브 방송 매니저이기 때문에 팬층이 약간 있네, 약간. 어, 네. 자, 응원하실 분들 응원하시면 됩니다. 먹보 선수, 어, 뒤에 있는데 못 봤어요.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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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피. 개피. 오, 오, 오. 큰일 났죠, 큰일 났죠, 큰일 났죠, 큰일 났죠. 아, 쭈린 한개서 감사합니다. 어, 어, 나! 동부 하시면 물안경. 잠깐만. 아, 안경 똑같고요. 네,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네. 둘 다 펫이 똑같네요. 어, 샤트도 위치를 좀 잘못 잡았는데 일단은 가기 살았고, 폭탄! 아, 폭방 역시 금수저. 돈이 많습니다. 오, 하지만 이 대 일. 참고로 증리 안 되고요, 여러분들. 네. 이 대 일. 샤트 선수가 일단 이 대 일로 이기고 있는 모습. 일단은 우리 먹보 선수는 일단은 피가 없고, 네, 폭탄 넣기 때문에 잘해야겠죠? 무빙! 무빙! 이 도박이도 도박, 아니, 너무 심한 도박이다, 이거는. 아, 우리 피에이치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시고요.
예. 일단 삼 대 일 지금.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지금. 우리 먹보가 건대고. 뒤치, 어! 캐프시 한 방! 삼 대 일로 아직 모릅니다. 진짜 아직 몰라요, 여러분. 아직 몰라요, 이거. 폭방 까주고. 여러분들, 샤트 선수 폭방 있지만, 우리 먹보 선수는 폭방이 없습니다. 이렇게 얼마나 슬픈, 예, 슬픈 현실입니까, 여러분들. 돈이 없으면 템도 안 좋고, 아, 이거 나 오버했다. 근데 이건 좀 아니었는데, 어. 예, 이건 아니었고. 특징 말하자면, 먹보는 버블커 이십칠 위, 샤트는 저희 방송 매니저. 오! 사 대 사. 샤트도 잘하니까 우리 클랜이지. 예, 예전에 백 위 안에 들었으니까. 펑 까였고요. 펜 있는데 안 보이는 겁니다. 일단은 앞에 있죠. 어, 무빙! 무빙! 밑으로. 아, 약간 도박. 어! 동점! 캡크샷! 샷발 미쳤죠, 방금 지금 이제? 사 대 사. 대기 중이고, 이제. 일단 지금 대기, 어, 밑에 못 보죠, 지금. 디치, 디, 디치, 디치. 디치, 디치, 디, 아, 봤어요. 들켰죠, 지금. 뒤로 와주고, 빠, 아, 안 하고. 근데 이게 아주 개피기 때문에 살짝만 써도, 어? 아, 이건 좀 아니었죠. 너무 개피였어, 이거는. 네, 오 대 사. 사실 삼 판 이 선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두 번째 맵은 십, 어, 뭐야. 뒤로? 두 번째 맵은 십 맵이고요. 아, 못 봤죠. 아이고, 벌써 개쫄비. 캡셀샷 너무 사기예요, 진짜. 캡셀샷 폭방에. 템적으로 샤트 선수가 너무 유리해, 진짜. 너무. 하지만 버파는 여러분들 정말 잔인한 세상입니다. 버파는 템도 실력이라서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진짜. 일단은 펫이, 아, 펫은 좀 오버였나, 이거? 잠시만요. 일단 대기 중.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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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걸 땄어요! 아직 모르면 진짜 이거 무빙샷과 역시 버블커 이십칠 위. 비긴다고 하고 있는데 일단 시간상 이길 수도 있어, 이거. 증리 안 됩니다. 사, 삼, 이. 아, 이 양, 양심은 있네, 양심은. 일단은, 설마 이거 비기나, 이걸 비기나? 이걸, 이걸 비겼습니다. 와, 샤트 선수 일단은 좀 아쉽죠, 이거는. 좀 아쉽죠, 이거는. 일단 두 번째 맵은 버블파이터 십 맵입니다. 십 맵 같은 경우는 두 선수 다, 네, 뭐야, 적응이 안 됐기 때문에, 일단은 잘 모르겠네요, 누가 이길지. 참고로 무첸 가능하고, 증리만 안 돼요, 증리만. 먹보 선수가 샷건을 카모플라즈로 바꿨죠, 지금? 어, 카모플라즈. 아니, 여 월샷이, 아, 어, 무첸 돼, 샤트야. 아, 그래, 된다 했어, 아까 내가. 된다, 돼, 이거. 일단 여러분들, 네, 두 번째 맵 십 맵입니다. 일단 샤트, 어, 폭탄 까죠, 폭탄! 한 대, 어, 폭방. 폭방 깔 거요. 폭탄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아, 잘못 깠어요. 이거는 아니죠, 조금, 이거는. 아, 좀 아쉽습니다, 조금. 아니야. 아, 샤트야, 이거 내가 그러니까, 규정 설명해서 됐어, 이거. 니은, 니은, 니은.
일단 대기 중이고, 여러분들. 어, 일단은 폭탄이 샤트 선수가 있기 때문에 샤트 선수 폭 까고 가능해요. 이거 폭 까고 갈 수 있습니다. 폭탄 까죠, 까죠, 까죠. 아, 아, 하지만 오히려 피만 달고. 큰일 났죠, 큰일 났죠, 지금. 샤트 선수가 부마스터 되게 되고 싶어 했는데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큰일 났다, 지금. 폭탄 까고, 까죠? 빠! 아, 하지만 캡슐샷이, 네, 좋긴 좋지만 일단은 잘, 어허. 큰일 났죠, 큰일 났죠, 지금. 여기서 또 비긴다면은 삼 라운드 랜덤 맵이 랜덤 맵. 아까 제가 여러분들 대회 시작할 때 무첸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대기 중이고요. 자, 새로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말이 좀 꼬이네, 오늘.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선수분을 응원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샤트야 사랑해. 네, 남자끼리 사랑, 어, 할 수도 있죠, 뭐. 음, 자, 너네 응원할게. 대기 중이고. 형 들어오셈. 에바잖아. 키읔. 내가 얘네 성우야, 성우. 키읔. 폭탄, 어, 폭탄향이 있네요. 잠깐만요. 어, 원빌려, 어, 원빌려, 어, 역시 방송 꿀잼 만들어버리기. 어, 어, 아, 괜히 왔어요. 와, 방송 꿀잼 만들다가 자기 자신이 노잼 됐습니다. 큰일 났어, 지금. 하지만 개피, 어, 그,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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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일단 샤트 선수 개피기 때문에 일단은 괜찮아요. 그래도 개피기 때문에 충분히, 네, 충분히 동점 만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제가 알기로 열 샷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되네. 그러네요. 되네요. 일단 일 대 일이고요. 일 분 사십 초 남은 상황에 일 대 일. 여러분 아직 모릅니다. 폭탄 폭풍 까주고. 여러분들 이래서 돈이 중요한 거예요. 진짜 상대방 돈이 있으니까 폭방이 있고. 폭탄 까주고 일단 위치 맞죠 지금? 다시 빼주고. 샤트 선수의 폭탄 깐 다음에 가면 돼. 폭탄 깐 다음에 이거는. 현재 대기 중이고 여러분들. 샤트 힘내랑. 어. 대기 중. 후원하신 분들은 매니저분들이 주신 링크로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대기 중이고요. 어허, 일 분의 일 대 일이면 잠깐만. 어, 아, 채팅 무시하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이거 경기 중에는 못 읽어드려요, 제가. 일단은 이러면은 이러면 일단은 월샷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폭탄이 샤트도 있습니다. 막타를 노리라는 막타. 막타에 가서 따고 치고 증리가 안 되기 때문에 막타도 괜찮죠. 대기 중이고 사십 초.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진짜 이거. 여기서 만약 오! 서로 조금 딸고 만약 부마스터가 된다 그러면 유튜브 영상에 바로 또 오! 폭탄! 오! 깠어요? 하지만 이거 어 좀 오버했죠. 잠깐만요.
하지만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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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아. 어, 이게 도박이죠? 아, 이거 거의, 거의 이거는 내가, 내가 이거 브론, 얘들아, 이거 브론즈 무시하는 게 아니고, 예전에 아레나 브론즈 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고, 진짜 이거는 진짜 브론즈 거의 실력, 진짜로. 이건 좀 아니었, 이거는 너무 실수했죠, 지금. 어. 이건 좀 아니었는데. 일단 이 대 일로 우리 건대 선수, 우리 먹보 선수가 승리 가져갑니다. 이건 좀 너무 던졌죠, 이거는 잘하다가. 마지막 랜덤인데 가요. 아! 랜덤인데! 이름 뭐지? 빌리지 물놀이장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위치 선정이 가장 중요하죠. 일단은 먹보 선수 오른쪽, 샤트 선수는 가운데 중앙 가지고요. 둘 다 광풀이기 때문에 둘 다 똑같고. 대기 중. 와. 일단 샷건은 그대로 갔습니다. 어, 뒤로? 위로 가죠, 위로. 이거는 좀 아니에요. 사티가 너무 실수했어, 이거는. 어, 실수했고. 오! 샤트 그 피가 지금 좀 많이 달아, 피가 지금 많이 달았죠, 지금? 삼분의 일 피. 카무플라지 그런데 우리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알려드리는데 부골보다 좋습니다. 브루트 골드보다 좋은 게 바로 카모 샷건이에요. 폭방 까일 거예요. 일단은 피 반피에다가 폭방도 없고 굉장히 위험해. 굉장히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설마 설마 이거 맞으면 정말 바보입니다. 아! 아! 건대 선수가 더 바보예요. 아, 이게 더 바보였습니다. 바보 대 바보, 더맨 너머. 와. 네, 일단은 폭탄 하나 까주고. 빠, 이렇게 여러분들 일 대 영 우리 먹보 선수가 선점을 가져갑니다. 삼 분 남았기 때문에 일단은 모르겠고, 일단은, 네, 선점이 가장 중요해요. 일 대일에서는 선점이 가장. 어? 중앙에 있죠? 중앙에? 변수를 만들, 만들라겠다는 거죠, 변수를 지금. 샤트 선수 위치 못 받고, 건대 선수 위치 받고, 우리 건대가 먹보 선수들 그냥 건대라고 부를게요, 이제부터 그냥. 건대 선수, 어? 봤죠? 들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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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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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꼼 빼꼼 빼꼼. 야, 빼꼼이 그 예전에 그거 아니었나? 그 뭐지? 만화 그 애니메이션 그 뭐지? 어! 어! 샤트 어! 또 방금 또 방금 뭐였죠? 방금 방금 못 본 눈 삽니다. 무빙 무빙 달선 무빙. 아! 아! 이거 이거 샤, 샤티야 뭐하냐. 숙제 내야겠네요. 하루에 달선 방송 두 시간 시청, 그리고 달선 영상 삼십 분 시청, 그리고 생방송 맨날 시청. 와, 숙제해야겠네. 앞으로 샤탄들 일단은 제 생방송 맨날 보, 네, 맨날 보라고 해야겠네요, 여러분들. 현재 다 대기 중이고요. 이 대 영 충분합니다. 먹보면서 개피기 때문에, 우리 건들스 개피기 때문에. 어? 봤죠? 아, 못 봤네요.
어, 어! 큰일 났습니다. 지금 달성방송 안 보더니 지금 실력 지금 다 줄었죠, 지금. 아, 이래서 달성방송 봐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버-, 유튜브 검색창에 버블파이터 달샤달. 어, 뭐야? 건지죠, 지금 이제? 여러분들, 달샤달 봅시다. 달샤달, 진짜로. 달샤달 보시면은 샷건 실력이 쑥쑥 늡니다. 달샤달 봐요, 달샤달, 진짜 이거. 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아, 무첸내가 아까 경기 시작 전에 이거 된다고 아까 말했는데, 아까 내가. 일단은 네, 대기 중이고, 뭐, 일 분 남은 상황에 먹보에서 피 일입니다. 일단은 이거 몰라요, 진짜. 갑자기 먹보에서 갑자기 이럴 수도 있어. 갑자기 엄마 와가지고, 어머, 건대야, 뭐하니? 어, 엄마, 잠깐만요. 진짜 이럴 수도 있습니다, 진짜로. 엄크 떠가지고 컴퓨터 강종. 진짜로. 여러분들. 네, 그럴 수 있고요. 일단, 아, 네. 갑자기 아빠 오셔가지고, 어머, 우리 아들 뭐하니? 진짜 모른다. 갑자기 엄마 아빠 뒤에 와가지고, 우리 아들 숙제 안 해? 진짜 몰라, 진짜로. 진짜 몰라. 갑자기, 어? 갑자기 컴퓨터 튕길 수도 있어, 진짜 이거. 아직 몰라요, 여러분들. 삼십 초 안에 건대 선수가 컴퓨터 튕긴다. 튕기면 샤스 선수가 이기는 거예요. 일단, 어, 튕겨, 어, 튕겼나요? 튕겼나요? 설마, 설마, 아, 안 튕겼습니다. 혹시라도 조금 기대했는데, 꿀잼이, 네, 안 나왔고요. 만약 튕기면, 아, 제발, 좀 튕기면 재, 재, 재밌을 것 같아. 아, 좀, 아, 아, 튕기면, 어, 갑자기 모릅니다. 갑자기 동생이, 어머, 형 게임 뭐해? 컴퓨터 스위치 뿅 눌러가지고 컴퓨터, 네, 꺼질 수도 있고요. 하지만, 하지만, 엄크는 뜨지 않았습니다. 와. 이렇게 우리 건대 선수가 결승전 진출하고요. 네. 샤트 화났다, 지금. 이응, 이응, 그냥 안해. 아, 샤트가 좀 어려가지고, 삐졌어, 좀 이거. 아, 삐졌어. 아니, 샤트야. 내가 너네, 아, 아, 삐, 아, 이, 맨날 게임 지면 삐져, 아. 아, 게임 지면 삐져, 질 수도 있지, 왜 그래, 아. 아, 씨, 질 수도 있지, 왜 그래. 아, 나 진짜. 아, 아, 샤, 샤또 삐, 샤또 삐. 아, 샤또 또 삐졌다, 샤또 삐. 아. 샤티야. 내가 너네 둘 있을 때 무첸 가능하다 했어.